그게 뭐예요?
알이.
알,
내장, 내장.
내장. 얘 언제 잡은 거예요?
오늘 아침에 가서 잡는 것도 있고, 이거 알이에요.
알, 와우. 음. 얘는 생으로는 못 먹죠?
먹어요.
먹어요?
예.
와.
회도 해 먹어요.
음,
살아있는 거로 바로 해 먹으면 맛있어요.
아,
살이가 물러갖고. 노인들을 좋아해요.
아, 어르신들이?
예.
아,
다른 거보다 살이가 물러요, 이거.
음,
뼈가 없어요, 이거는. 살아있는 걸 바로 해 놓으면 맛있어요.
아,
이거는 동해바다밖에 안 나요. 서해하고 틀려요, 이거.
음. 얘는 뭐 먹고 살죠?
게 같은 거.
게.
게 새우.
아,
이건 내장이고, 밥 전문이거든요.
음.
이거는 따로. 그래서 맛이 있겠죠. <laughs>
아이, 매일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싱싱한 걸 만들겠네요.
예.
와,
싱싱해야 맛있죠.
어떻게 해야요?
싱싱해놓은 건 맛있잖아요.
아, 그죠.
얘가 수컷이에요?
예, 이거는 굽는 아까 안 놈이고.
와, 으. 껍데기가 그렇게 벗겨지나 봐요.
예, 이거 조금 미끄러워 그랬지.
음,
옛날 어른들 이거 다 먹어요.
아, 껍데기?
예, 먹는데, 좋아하는 사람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.
아, 음, 으,
이 다리가 좀 끈질끈질하죠.
으, 으, 음.
먹기가 미끌하고. 어디 거기는데?
저요? 저 인천에서 왔어요.
우리 가네. <laughs>
네.
삼지까지 뭐,
그래도 차가 안 밀려서 4시간 만에 왔어요, 4시간.
삼지까지 뭐, 고속철도 타고,
예.
삼지에서 울진까지 기차 타고 온 거지. <laughs> 기차 여기 있잖아요.
아, 맞아요. 요새 기차 아직 안 다닌다고 하던데?
다녀요.
다녀요, 지금도?
예. 1월 1일부터 다녀요.
아, 1월 1일부터?
예.
아,
월 1일부터. 교통했어요.
음,
삼지까지 그래 안 가요.
아,
삼지가 이제 뭐, 고속철도 타고 가야지.
아,
대구까지 간다 하더라고요. 대구 부산으로 가요.
아,
그런데 서울로 안 가요. 삼지 가갖고 이제 고속철도 타고 올라가요.
와,
바다 타고 가요.
손 시려우시겠다.
그거는 뭐, 날씨가 많이 피곤해가. 이런 데 한번 이렇게 오는 데는 그냥 뭐, 여행 삼아 오는 거지. 차 타고.
에,
그냥 뭐, 온다 하면 힘들고, 그냥 여행 삼아. 오면서 뭐, 경치도 보고 이렇게 오면서 이래야지.
와, 살만 먹으면 맛있겠다. <laughs>
밤에는 그거 안 날 건데요. 없죠.
어디요?
인천.
인천? 어, 그쵸. 인천에선 이거 볼 수 없죠.
저 전라도들이요.
예.